안녕하세요. 구월 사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구시 달성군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화원읍 대곡역 그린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칠사억보다 십구 점 팔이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오포읍 오포 대성베르힐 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칠일억보다 십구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원읍 화원태왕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오육억보다 십팔 점 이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죽곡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육육억보다 십팔 점 이삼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에코폴리스 동화아이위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육이억보다 십팔 점 영칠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화원읍 화원역태왕리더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육오억보다 십칠 점 구칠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서재보성타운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사일억보다 십칠 점 이사 퍼센트 저렴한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원읍 화원이진캐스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육억보다 십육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구지면 대구국가산단디에트르더센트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삼오억보다 십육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대구세천한라비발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팔이억보다 십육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오포읍 오포 대성베르힐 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칠억보다 십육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강창 우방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칠칠억보다 십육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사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와룡 건영캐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육이억보다 십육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와룡 건영캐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육이억보다 십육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원읍 화원이진캐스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육이억보다 십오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화원읍 화원이진캐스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영이억보다 십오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죽곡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이억보다 십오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다사한일유앤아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팔삼억보다 십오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원읍 화원 삼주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오억보다 십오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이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제일풍경채 프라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오삼억보다 십오 점 삼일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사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죽곡 한신휴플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구억보다 십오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포읍 옥포 대성베르힐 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칠일억보다 십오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에코폴리스 동화하이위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일팔억보다 십오 점 삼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유가읍 대구 테크노폴리스 화성파크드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육삼억보다 십사 점 칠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대실역리슈빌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영삼억보다 십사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대실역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영삼억보다 십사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공읍 논공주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이이억보다 십사 점 삼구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원읍 화원태왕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오육억보다 십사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신성서화성파크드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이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사읍 에코폴리스 동화 아이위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육이억보다 십사 점 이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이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